안녕하십니까. 피스입니다. 네. 멸공입니다. 멸공. 네. 안녕하세요. 피스입니다. 피스. 피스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 화면이 좀 느리네. 왜 이렇게 느리지? 지금 전파가 이렇게 좀 느릿느릿하게 터져서 그런 건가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왔습니다. 네, 자숙을 좀 하고 좀 왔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버퍼 걸리나요 지금? 안녕하십니까 울프님. 아, 반갑습니다. 멸공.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중앙지법 앞에 있습니다. 예. 중앙지법 앞에 있고, 이제 <clears throat> 오늘 다행히 구형이 13일로 미뤄졌다고 하네요. 예. 근데 이게 13일로 미뤄지면 이제 진짜 좋은 게 이제 대통령님의 변론이 추가 변론이 가능합니다. 예. 뭐 <clears throat> 일단은 저희한테는 좋은 소식이죠. 예. 13일로 미뤄졌으니까 아마 이제 그때부터, 예. 아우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멸공, 예, 멸공입니다. 윤어게인, 감사합니다. 윤어게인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예, 제가.